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 첫 영상에 이런 말씀을 드렸죠. 어제 홍콩 증시가 장중에 마이너스 4%까지 갔지만 분위기는 예, 백신도 맞으면서 중국이 상방향으로 틀 수 있는 지금 좋은 계기가 됐다. 오히려 장기적으로 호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오늘 제가 아침에 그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오전에 중국 국무원에서 예, 오늘 오후 3시, 그러니까 중국 시간으로 오후 3시니까 한국 시간으로 오후 4시죠. 이 코로나 관련 브리핑을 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 증시가 폭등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거의 5% 가까이, 장중에는 5% 가까이 지금 가고 지금 현재 한 4.5% 예, 홍콩 증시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차트 보시면 이게 어제 제가 양봉 쫙 당겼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보시면 예, 갭으로 떠서 지금 5일선 위에 이제 안착하면서 양봉을 뽑아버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틀 만에 거의 10% 가까이, 10% 가까이 이게 종목이 아니고 증시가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 보통 변곡점에서 증시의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거든요. 저는 여러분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뉴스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면서 계속 더 나빠질 건 없기 때문에 계속 호재로 작용을 하는 거죠. 지금 4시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4시, 중국 시간으로 3시에 코로나 관련 브리핑을 보니까 별 내용은 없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노인들에게 백신 접종률을 좀 강화시키겠다. 노인들에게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노력하겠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인데, 근데 이제 증시에서는 그거 발표돼도 이걸 긍정적으로 지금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까? 예. 아, 이제 제로 코로나 이거 이제 안 하고 with 코로나 가는구나. 이제 좀 뭔가 방역의 그런 지금 저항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완화 정책을 내는구나 하는 그런 방향으로 계속 지금 흘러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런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게 지금 시장이 미리 그 부분을 반영을 하는 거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메이투안이라든지 뭐 텐센트라든지 뭐 알리바바라든지 제일 밑에 있는 JD.com, 징둥닷컴이죠. 징둥닷컴 보시면 거의 뭐 8%, 4% 쭉쭉 올랐어요. 벽계원이라든지 컨트롤가든 서비스 이런 부동산 관련 종목들도 많이 급등을 했고요. 이게 지금 거래량 상위 종목으로 순서대로 쭉 나온 건데 다 예, 소비 관련, 빅테크 관련 종목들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 종목들이 대부분의 지금 홍콩 증시 상장되어 있는 것들의 상승을 이끌고 있다. 예, 중국 증시에 지금 상당히 기대감이 녹아져 있다. 그리고 여러분 근데 장장님 지금 실적이 없잖아요. 실적이, 예. 실적이 없기 때문에 이걸 무슨 장세라 그러냐면 금융장세라 그러는 거예요. 실적이 나오기 전에 급반등하는 장세, 이걸 바로 금융장세입니다. 이거는 순서는 바뀌지 않아요. 금융장세, 실적장세, 역금융장세, 역실적장세. 역실적 장세가 끝나고 재고조정이 끝나면서 금융장세로 넘어갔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무조건 확연한 금융장세죠. 왜냐하면 여기는 지금 돈 풀어서 가는 데니까, 지금 다른 데는 이제 금리로 이제 긴축을 하는 거고, 여기는 아예 돈을 풀어서 증시를 땡기기 때문에 전형적인 금융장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뭐 이거는 너무 쉽게 잘 가는 거죠. 자, 이게 가니까 지금 종목들이 이런데, 여러분 보시면, 자, 삼성전자 여러분 주봉입니다. 삼성전자 주봉 보시면 저는 여러분께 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삼성전자를 51,800원이 여기가 저점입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더 이상 이제 여기서 바닥 저거를 다시 볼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 제가 드려왔는데, 최근에 조금 이제 조정 받으니까 많은 분들이 약간 좀 뭐지 아리까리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보시면 다른 거 다 보지 마시고요. 노란색 20주선을 돌파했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 밑에서 어떻습니까? 파란색, 예, 파란색 10주선이 예, 다음 주면 돌파하거든요. 예, 지금 5주선은 돌파했지 않습니까? 정배열로 이제 상승으로 갑니다. 여러분 가면 우리는 천천히 가는 것 같은데, 천천히 가는 것 같지만, 예, 금방 7만 원 가고 8만 원까지는 뭐 제가 말씀 좀 그렇지만 생각보다 지금 요 자리 음봉 두 개 맞고 지금 이제 양봉 이제 그냥 낼랑말랑 하고 있는데, 요 자리는 여러분 다음번 상승을 위한 쉬어가는 그런 어떤 눌림목 조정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끝나고 나면 확확 갑니다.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상황이 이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중국도 계속 지금 H지수는, 홍콩 H지수는 상승으로 가고 있다. 자, 여러분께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중국 당국이 당황하는 모습이 상당히 역력하다고 생각합니다. 신화통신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역 정책의 유일한 목표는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자 모든 사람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laughs> 지금 국민은 이제 자신의 정권을 위해서 하는 거죠. 정권을 위해서. 그 다음에 과도한 방역 정책이 주민 생활에 불편을 줘서는 안 된다. 자기들이 해놓고서 불편을 줘서는 안 된다 그래요. 자, AFP 통신에 따르면 지금 상황이 이렇게 심각해지자, 예, 시위 근원지인, 예, 신장 당국은, 예, 오늘부터죠. 대중교통하고 항공편 운항을 뭐 재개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지금 유화책으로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노인들에 대해서 어떤 백신을 놓고 이렇게 하겠다는 거는 사망률을 이제 이분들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왜냐, 제로 코로나가 아니라 이제 with 코로나로 가려면 사망률이 높으면 안 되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증시에서는 저는 상당히 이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중국 말씀을 좀 드리는 이유는 중국이 삼성전자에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의 흐름과 장세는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자, 원달러 환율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0.64% 거의 10원 가까이 1323원까지 빠졌다가 지금 살짝 돌리긴 했지만, 예, 거의 하루에 10원이면 등락폭 상당히 큰 겁니다. 자, 우리가 1440원을 보다가 이제 1300원 초반대까지 내려오는 상황으로 지금 가고 안정화되고 있다라는 거. 이제 원달러 환율이 지속적으로 내려간, 이제 더 이상 안 올라간다는 것은 주가는 계속 상승한다는 거죠. 여러분께서 그렇게 지금 이 장의 흐름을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중국이 계속 좋아지고 하면 이번에 우리가 뭐 내년에 침체가 온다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 중국의 소비가 살아나면 이 글로벌 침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깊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그리고 삼성전자에게 아주 큰 호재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